시편 78편 4절인데요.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라. 성경을 후대에 가르친다는 말이죠. 네덜란드 가정에서 흔히 보는 것들이 있는데 파란색하고 흰색이 합쳐진 그 장식용 세라믹 타일이 늘 보이는데 처음에는 그 델프트라는 도시에서 만들었답니다. 근데 이 타일은 보통 아름다운 풍경과 아주 흔한 풍차라든가 사람들이 일하고 노는 모습 등 네덜란드의 그 친숙한 광경들이 많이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찰스 디킨스는 19세기 때 그분의 소설 크리스마스 캐럴에서 이 타일이 성경을 설명하는데 어떻게 사용되는지 묘사를 해놨습니다. 디킨스는 진귀한 델프트 타일들로 겉이 둘러싸인 한 네덜란드인이 만든 오래된 벽난로를 설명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그 타일들에는 가인과 아벨, 바로의 딸들, 스바의 여왕들, 그리고 바다로 떠나는 사도들도 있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많은 가정에서 식구들이 따뜻한 불가에 모여 앉아서 성경 얘기를 나눌 때 성경을 가르치는 도구로 이 타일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분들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과 자비와 이런 성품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성경의 진리는 오늘날에도 계속 적용됩니다. 시편 78편 2절 3절에서 우리에게 옛날부터 감추어진 것, 우리가 이미 들어서 알고 있는 것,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것들을 다 가르치라고, 가르쳐 주라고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시편의 4절과 6절에 계속해서 우리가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과 능력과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미래의 세대에 전하라고, 그렇게 전하면 그들도 그들의 자손에게 대대손손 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온전한 영광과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각 세대에게 성경의 진리를 설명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성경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 성경의 진리를 효과적으로 설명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에 대해서 알아야 할 사람들이 여러분 주위에 있습니까? 사랑하는 하나님, 성경에서 배운 것을 설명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경이로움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